제일 마지막에 보도록 할게요. 제일 마지막을 보고 올라가면 이제 답이 나와요. 여기 흥미롭게도 이 뉴스는 앞에서 우리가 얘기했던 혈액형 여부죠. 데이트 갈 때 이것은 not A but B. 적은 건 그대로니까 하나의 사례, 독립된 사례, 딱 하나의 사례가 아니라 흔한 현상입니다. 이래서 쉽게 나왔죠. 흔하더라라는 거예요. 이게 흔하더라라고 하는데 이게 뭘까요? 이거 앞에 문장. 사람들은 추가하고 있다. 뭐를? 혈액형 정보를 뭐로? 도구로. 뭐 하기 위한 거? 예측하기 위한 거. 뭐? 데이트 상대방의 성격을 미리 예측하려고. <laughs> B형은 이렇대, A형은 이렇대, O형은 이렇대 라는 거죠. 흔한 현상이다, 우리 사회에서. 연구에 따르면, 최근 연구에 따르면 10명의 여성들 중에 7명은 생각하고 있대요. 한 사람의 혈액형 타입이라고 하는 것이 데이트 상대를 선별할 때 중요한 요인이라고 이렇게 된 거죠. 그러니까 결론은 데이트하러 가는 사람들은 혈액형에서 나온 성격을 받아들인다는 겁니다. 규정한다는 거죠. 따라서 블라인드 데이트에 갔었던 이 사람들은 수없이 많은 사람들이 이야기를 해요. 공통점이 있다고. 혈액형이 많은 걸 이야기해 준다고. 그래서 혈액형과 일치하는 그 성격이 있다라는 것을 뭐한다? 정의한다. 그렇죠? 성격을 규정한다고 믿고 있다라는 거예요. 그래서 물론 사람들이 주의를 집중하는, 사람들이 집중하는 그 정보라고 하는 것은 보통 파트너의 뭐다? 외모이고 파트너의 배경지, 학업적인 배경이 어떤지 집중하는 건 사실이지만 그래도 성격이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거예요. 그런데 이렇더라라는 거예요. 됐죠? 각각의 파트너가 다양한 소스, 본인이 공부해 갔던 다양한 소스에서 묘사됐던 혈액형의 여러 가지 형태를 뭐 하기 때문에, 드러나기 때문에, 드러내주기 때문에 추가해 가고 있더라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defining, reveals, 그 다음에 common 이렇게 돼서 common을 중심으로 보시고 reveals로 가신 다음에 그래서 정답은 defining 하나로 오시면 되겠습니다.